삼 년 전 블루는 한 게임에 펀딩을 했습니다. 한때 코나미의 간판 타이틀 중 하나라고 불렸던 악마성 드라큘라의 거물 디렉터 이가라시 코지가 악마성의 정신을 계승하겠다는 일념으로 진행하는 프로젝트 블러드스테인드가 바로 그것인데요. 최근 얼마 전 이가팀은 본게임을 공개하기 전 앞서 레트로풍의 스핀오프 외전 게임 하나를 공개했습니다. 그 이름은 커스 오브 문. 펀딩을 했던 저 블루도 본게임을 접해볼 수 있었는데요. 그럼 어떤 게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커스 오브 문은 요즘처럼 화려한 그래픽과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게임들과는 다르게 옛 패미콤 시절의 게임들을 떠올리게 하는 레트로풍으로 제작된 게임입니다. 주인공과 동료 캐릭터를 스위칭하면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, 스테이지에 분기가 있어 다른 루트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을 미루어 보아 악마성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인 악마성 전설을 진하게 오마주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커스 오브 문은 스핀오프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플레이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게임입니다. 악마성 시리즈 특유의 멋진 비지엠과 매력적인 보스들은 물론 요즘은 전혀 맛볼 수 없는 스타일의 레트로 감성은 둘째 치더라도 악마성 전설을 접해보지 않은 유저들을 배려한 조작체계 덕분에 누구라도 가볍고 재미있게 게임을 즐길 수 있었는데요. 물론 그 어려운 난이도 때문에 많은 올드 유저들조차 고개를 젓게 만드는 악마성 전설처럼 자비 없는 넉백 판정이 존재하는 클래식 모드를 선택할 수 있게 해준 점 역시 상당히 재밌는 부분입니다. 앞서 언급한 것처럼 커스 오브 문은 각 캐릭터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의 특성을 이용해 다양한 루트로 공략을 하는 재미가 있는데요. 비록 아무 능력이 없지만 초당 디피에스만큼은 어느 캐릭터들보다 빨라 빠르게 보스를 공략할 수 있는 잔게츠나 점프력이 높고 슬라이드가 가능한 미리암, 강력한 마법으로 보스들의 가불 패턴을 모조리 파괴할 수 있는 알프레드, 박쥐로 변신해 어디로든 날아갈 수 있는 지벨 등 네 가지 캐릭터를 골고루 사용해 루트를 개척한다는 점은 정말 과거의 플랫포머 게임 혹은 악마성 시리즈에서만 볼 수 있는 고유의 특징으로 유저들을 과거의 향수에 젖게 합니다. 무엇보다 다양한 엔딩이 존재하기 때문에 몇 번이고 다회차를 플레이할 만한 여지를 만들어 두었다는 점 역시 눈여겨볼 만한데요. 난이도를 클리어할 때마다 새롭게 해금되는 플레이 모드는 물론 조건에 따라 총 여섯 개의 엔딩을 볼 수 있으니 본게임을 플레이해볼 계획이 있는 분이라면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경우에 따라선 숨겨진 스테이지는 물론 보스까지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.
커스 오브 문은 꽤나 저렴한 가격에 비해 몇 번이고 가지고 놀 수 있는 구석이 많은 게임입니다. 게다가 요즘엔 결코 접하기 쉽지 않은 고전 게임만의 향취가 그득해 과거 패미콤 시절 때부터 게임을 즐겼던 분이라면 무척이나 즐겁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스핀오프 게임조차 이런 멋진 퀄리티로 나와주었으니 본편인 블러드스테인드는 보다 더 멋진 게임이 되어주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그럼 저 블루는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